안녕하세요. Dae Jang Geum 채널의 남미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이 년 육 개월 이상 오른쪽 발무좀으로 발껍질이 벗겨지고 심한 가려움으로 힘들어하셨던 오십육 세 인숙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인숙님은 증상이 생겼던 처음부터 약국 무좀약이 아닌 병원 치료를 받으셨어요. 왜 병이 생기면 제대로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에프엠적 사고를 가지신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무좀균은 처음부터 제대로 박멸해야 된다는 말을 듣고 바르는 무좀약도 하루 두 번 꼬박꼬박 바르고 먹는 약도 제대로 챙겨 드셨죠. 그리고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나 발무좀이 어느 정도 나아져 병원에선 치료를 중지하자 하였고 인숙님도 이젠 나았겠지 하며 안심하였죠. 하지만 이게 한두 달이 지나자 발가락이 다시 너무 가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발가락 껍질이 전체적으로 다 벗겨지고 이전보다 더 심하게 발무좀이 올라왔죠. 그래서 인숙님은 이제 다시 병원에 가서 발무좀약을 처방받아 처음부터 다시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또 칠, 팔 개월 동안 더 센 무좀약을 복용하고 바르는 약도 더 높은 걸로 처방을 받아 정성껏 발랐죠. 하지만 이젠 피부가 조금 나아질 뿐 예전처럼 좋아지질 않고 발바닥 전체로 피부가 점점 각화되고 가려움도 너무 심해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을 정도였대요. 이후 인숙님은 어느 병원이 무좀을 잘 고친다 하면 그 병원을 찾아가고 또 다른 병원에서 잘한다 하면 치료를 받는 식으로 그렇게 이 년 육 개월을 발무좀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죠. 그리고 저에게 오게 된 건 최근 회사에서 함께 근무하는 지인이 그렇게 병원 치료만 하지 말고 약해진 몸을 보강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며 저희 약국을 소개해 주셔서 오게 되신 거였고요. 처음 인숙님과 상담하며 저는 인숙님의 체질과 병의 근원적인 원인을 찾기 위해 여러 질문을 드렸어요. 제일 기본이 되는 소화, 식욕, 대변 상태부터요. 인숙님은 소화나 식욕, 대변엔 큰 이상이 없으세요. 잠도 잘 자고 식사도 건강하게 소식하는 편이시고요. 그리고 발무좀 때문에 일도 무리하지 않으려고 오전에만 다니시는 일로 바꾸신 후 과로도 별로 없으세요. 참고로 인숙님은 키 백오십육 센티미터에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로 얼굴은 하얗고 입술색이 핏기가 없는 연한 색이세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연한 색에 약간 붉은기가 도는 다몽색이요. 또 혈압이나 당뇨 같은 대사성 질환은 없으시고 특별히 드시는 약도 없으세요. 다만 예전부터 다리가 자주 붓고 뻐근했던 거, 평소 잘 놀래고 두근거리며 불안감이 있으신 거, 이거 빼고는 설문지에도 별로 체크된 게 없으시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인숙님의 오랫동안 낫지 않은 발무좀이 도대체 어떤 원인으로 계속되는지, 도대체 어떤 치료를 해야 발무좀이 나을 수 있는지 짐작해 보실 수 있으세요? 여기에 대한 힌트를 드리자면 인숙님의 맥박 상태를 알려드려야 돼요. 먼저 인숙님의 오른쪽 맥박은 일 분에 오십사 회로 아주 약하면서도 약간 열감이 느껴져요. 왼쪽 맥박은 육십삼 회로 약하지만 오른쪽보단 좀 더 세게 열감이 더 있게 느껴지고요. 동양의학에서 이러한 맥박은 타고나길 원기가 허약한 사람이 기와 물질액이 아래로 처져 하부에 혈액과 열이 정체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따라서 이런 맥박을 가진 사람들은 대개 기운이 없고 혈액이 다리 쪽으로 내려와 상부로 잘 못 올라오므로 다리가 잘 붓고 아파하게 되어요. 또한 하부의 혈액과 호르몬이 상부로 잘 못 오름으로 조금만 힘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원래도 마음이 여리고 약해 조금만 일해도 쉽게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게 되죠. 그럼 인숙님의 발무좀이 왜 낫질 않고 오래 갔는지 짐작이 되시죠? 맞아요. 인숙님은 원래도 기운과 혈액이 약해 발바닥까지 건강한 혈액이 잘 가질 못하고 오히려 하체에 혈액이 자주 정체되었을 거예요. 여기에 조금만 오래 걷거나 피곤해지면 발바닥이 열이 차면서 뜨거워졌을 거고요. 그럼 건강한 백혈구나 적혈구가 발바닥까지 제대로 가지 못한 상태에서 발바닥에 열이 차올라 땀이 나고 뜨거워져 있는 상태로 무좀균이 침범했다면 당연히 무좀균은 쉽게 번식하게 될 거예요. 왜 무좀균은 덥고 습한 환경에서 잘 번식하니까요. 거기다 무좀균을 자체적으로 죽일 수 있는 백혈구까지 약하니 더 말할 나위 없이요. 따라서 처음에 병원에서 무좀균을 죽이는 치료를 했을 때 인숙님의 피부는 금방 좋아졌겠죠. 일단 지금 현재는 무좀균이 많이 번식한 게 큰 원인이니까요. 하지만 약을 끊으면 발이 뜨겁고 습한 환경과 기운과 혈액이 약해 백혈구가 약해진 상태는 변하지 않았기에 발 무좀은 필연적으로 다시 재발할 수밖에 없었겠죠. 여기에 더 독한 항균제 치료로 인체 스스로의 회복 능력은 더욱 떨어져 갔을 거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 연고의 독성까지 가세하면서 발바닥 세포는 더욱 약해져 만성 염증 상태로 발전하게 되었던 거였고요. 그러니 지금 발 상태는 무좀균뿐 아니라 만성적인 발의 염증이 고쳐져야 피부가 좋아질 수 있으리라는 건 짐작할 수 있겠죠. 아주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간단하지 않는 인숙님의 발무좀 치료는 그렇게 시작되었어요. 물론 치료의 핵심은 인숙님의 심장을 강하게 활성화하여 인체 전체의 기운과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돌려주는 치료겠죠. 당연히 질 좋은 혈액이 말단까지 잘 가도록 혈액의 질을 보충해주는 약초도, 그보다 더 근원적으로는 골수의 기능인 혈액을 건강하게 생성시키는 부신을 강화시키는 약초들도 필요할 거고요. 여기에 미약하게 피부에 정체된 열을 식혀주고 살균, 살충작용을 하는 약초들은 본 치료에 더하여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보조적으로 필요하네요. 물론 타고나길 심장의 기운이 약하시니 소화력이 괜찮다 하더라도 소화력을 올려주는 약초 또한 필요하고요. 참고로 인숙님은 혈액과 기운이 어느 정도 차오르면 한약의 효과를 피부 말단으로 보내기 위해 백지나 계지, 홍화 같은 약초를 쓸 수 있어요. 왜 이런 약초들이 피부 말단 모세혈관의 혈액순환을 촉진해 피부를 더 빠르게 재생시킬 수 있거든요. 하지만 혈액과 물질액이 순환이 활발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약초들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히려 피부를 더 가렵게 하고 자극이 될 뿐이죠. 그러면서 인숙님에겐 한약을 드시는 중에 발바닥이 너무 가려워 계속 긁고 싶어도 당분간은 두드리기만 할 뿐 긁지 말아달라고 당부 또 당부 드렸어요. 왜 지금은 발바닥 세포가 너무 약해져 있어 조금만 긁어도 쉽게 염증화되고 파괴되니까요. 그리고 할 수 있다면 맨발로 주로 햇빛으로 따뜻해진 건강한 땅을 밟고 발 주변과 종아리도 자주 주물러 달라 했지요. 운동으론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씩 하루 두세 번 정도를 빠르게 걸으며 심장이 활발하게 박동되게 해야 한다 강조했고요. 결과가 어땠는지 궁금하시죠? 사실 인숙님의 치료는 생각보다 긴 시간이 필요해요. 왜 심장과 다른 장부의 활동력이 모두 좋아지고 적혈구, 백혈구 모두 건강하게 세포에 잘 도달할 정도까지는 되어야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인숙님은 저의 말을 완전히 이해하였고 신뢰해 주었기에 약사님이 약을 그만 먹으라 할 때까지는 약을 먹겠다, 운동도 약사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해보겠다 다짐해 주셨어요. 다시는 이 발무좀으로 고통받고 싶지 않다 하시면서요. 그리고 한약을 네 다섯 달을 드신 후 오른쪽 왼쪽 맥박이 상당히 건강해진 후에 우린 치료를 마무리하였네요. 당연히 인숙님의 발바닥은 그때 당시 뽀얀 살이 팔십 퍼센트 이상 차올랐고 가려움도 거의 느껴지지 않은 상태였고요. 오늘 무좀약으로도 잘 낫지 않고 만성염증으로 발전했던 인숙님의 발무좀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어요? 뭐 무좀 정도를 한약으로 치료하는 거야? 너무 과한 치료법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요? 또 그래도 근원적으로 체질을 개선하고 세포 스스로 새살이 잘 찼으니 그럴 가치가 있는 치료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되어요. 현재 스스로의 회복 능력이 너무 약해져 어떤 병이 잘 낫지 않을 땐 한약으로 그 원인을 찾아 각 장부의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가 꼭 필요하다라고요. 왜 지금의 증상이 어떤 치료로 증상이 완화된다 하여도 결국엔 그 원인이 해결되지 않아 점차 다른 병들로 진행될 수 있으니까요. 가령 인숙님의 경우는 혈액이 하체로 제대로 돌지 못하면서 열이 정체되므로 나중엔 다리 쥐내림이나 관절의 염증, 또 말초 신경염 같은 하지 질환들로 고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자신의 몸에서 잘 낫지 않은 병이 있다면 꼭 그 근본 원인을 찾아 제대로 병의 뿌리를 없애는 치료를 해보시길요. 오늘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